네, 황교안TV에서 이번 부방대 부정선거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파주에 계시는 노광일님과 이후봉 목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분께서는 어디 지역에서 오셨는지 설명과 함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저 파주에서 개인 사업을 하고 있고, 이번 3구 대선은 국가의 아주 중차대한 일이라 생각해서 파주 애국시민연합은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그 대한민국의 그 정통성 이런 걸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애국 활동을 해왔는데, 이번에 선거와 관련해서 부정선거 방지를 위해서 일을 해왔습니다. 거기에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노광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에서 목회하고 있는 이우복 목사라고 합니다. 저는 파주 애국시민연합에 속해서 활동하고 있고요. 이번에 또 파주 애국시민연합과 이제 같이 적극 또 협조 아래 제가 이제 전체 이번에 부정선거를 막는데 이제 전체적인 그런 책임을 맡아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국민의힘과 또 협조 아래 한 70명 정도의 그런 참관인들을 모집해가지고 교육도 시키고 또 조직도 하고 또 각 투표소마다 이제 감시 활동으로 또 참관인 활동으로 이렇게 넣어서 특별히 사전투표의 어떤 부정선거를 막는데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사전 선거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다고 했는데 그 문제점이 무엇이 있었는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네, 우선은 사전투표는 이제 대선인 경우에는 23일에 그 법정 그 유세 기간을 다 보고 마지막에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적합한 후보를 선정해야 되는데 일주일 먼저 하니까 그런 것도 이제 국민으로부터 알 권리를 원천적으로 박탈하게 되는 그런 이제 법률적 그런 의미도 있고, 그다음에 사전 선거를 하다 보니까 일단은 업무가 아주 과중합니다. 파주인 경우에는 지방선관위가 7명인데 7에서 한 9명 상근위원이, 그런데 그런 사람이 300명을 임시직으로 모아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그다음에 사전 선거는 투표 관리관 날인을 또 인용해서 하기 때문에 그게 투표 끝나고도 마음만 먹으면 다른 장소에서 투표지를 계속 생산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직접 날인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진본하고 위본하고 구분이 불가능한 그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계속 이거는 뭐 많이 나왔던 얘기지만 QR코드를 사용하니까 거기에 많은 정보가 들어있어서 그 국민들의 투표 참여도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악용했을 때 또 문제의 소지가 있고 그러한 일들이 그런 것에 기인해서 발생하는 일들이 이번에 개표 참관인으로 들어가서 면밀히 살펴보니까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전선거는 사실상 폐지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후봉 목사님께서는 그런 자료 이번에 참관하면서 그런 내용들을 적발했다고 했는데 그런 증거 자료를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말씀 좀 듣겠습니다.
예. 예, 제가 사전투표는 이제 첫날과 이제 3월 4일이죠. 3월 4일과 5일 이틀 양일간 제가 투표 참관인으로 들어갔습니다. 기본적으로 봉인지 사인하고 또 봉인지 확인하고 또 나중에 이제 모든 이제 투표가 끝났을 때 우체국과 또 선관위에다가 이제 그 투표함 갖다 주고 투표지 이제 갖다 주고 하는 그 정도 일은 기본적으로 했는 거고, 제가 이제 특별히 그 투표 참관인으로 있으면서 그 이제 유권자들이 이제 투표를 하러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제 계수기를 갖고 셌어요. 세 보니까 제가 있을 때 세본 결과에 의하면 한 4번을 셌는데 다 20명씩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선거 사무원들이 거기 보면 그 노트북 가지고 다 신분 확인을 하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 확인할 때 그 투표 현황이 또 있습니다. 그 노트북 안에 그 화면에 투표 현황을 이제 알려달라 그러면 알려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투표 현황을 클릭만 하면 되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계속 이렇게 유권자들을 확인도 하면서도 제가 가면 잠깐 이제 투표 현황 좀 알려주세요. 제가 한 시간에 한 번씩 그걸 물어보면서 제가 체크를 했는데, 체크할 때마다 그 투표 현황에 나와 있는 그 관내 투표, 관외 투표가 이제 숫자가 실시간으로 이제 개수가 되지 않습니까? 그 숫자하고 그 개수를 해본 결과에 의하면 한 20명씩, 물론 제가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100% 맞다라고 딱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은 차이가 있다 할지라도 20명씩 차이 나는 거는 제가 한 시간에 한 번씩 체크를 했는 그 결과에 의하면, 그러니까 이제 보통 한 관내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당 한 2, 300명씩 하더라고요, 보니까.
100명에 20명인가요?
제가 있는 투표소를 보니까. 그런데 거기서 20명씩 차이 난다고 하는 거는 한 번은 15명 차이 나는 것도 있고 18명 차이 나는 것도 있지만은 거의 20명씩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때 이거 뭐가 좀 이상하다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개표 참관인으로 들어갔을 때 특별히 이제 어떤 한 사전투표함이죠. 사전투표함을 막 이제 개안부에서 이제 막 쏟아붓잖아요. 정리하기 위해서 쏟아부을 때 그 특정 지역이죠. 특정 어떤 지역에서 막 그 겹쳐서 쉽게 4장이나 뭐 5장이나 심지어는 10장까지도 이렇게 겹쳐가지고 반씩 접해 있는 그런 투표지들이 이제 무더기로 쏟아놓은 것을 이제 쏟아져 나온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막 참관인들이 이제 놀래가지고 막 한 열댓 명이 둘러앉아서 막 사진을 찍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해명을 요구하기도 하고 한 적이 있습니다. 예.
네, 저희 부방대에서는 항상 사전선거가 항상 문제라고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해왔는데 이런 사전선거에 대한 문제점의 대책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은 이제 공직선거법을, 기존에 나와 있는 공직선거법을 엄격히 적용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선 기존에 있는 법규를 완전히 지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투표관리관의 도장을 사인으로, 개인 도장으로 이제 인주를 찍어서 바로 거기다 날인하게 되면 다른 곳에서 이렇게 만들기가 참 어렵고, 지금처럼 그 투표관리관의 도장을 이제 컴퓨터에 서버에 저장을 해놓고 거기서 인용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시간이 많이 지나도 인감을 거기서 보관하고 있는 사례가 되니까 악용하고자 하고 들면은 그게 얼마든지 출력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진본하고 위본하고 구분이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에 나온 대로 투표관리관이 사인으로 직접 날인하도록 하면은 우선 이제 큰 그런 부정 요인을 또 막는 역할이 된다. 엄격하게 법대로 해야 된다. 두 번째, QR코드를 반드시 바코드로 해야 되겠다. QR코드는 많은 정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악용하고자 하면 국민들의 투표 성향, 투표 참여도 이런 걸 전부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요소로 이제 악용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막대 모양의 바코드를 사용하라고 돼 있습니다. 막대 모양으로. 근데 그 네모난 게 어떻게 막대 모양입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엄격히 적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하나 더 이제 요거는 봉인지에 대한 문제인데, 봉인지라는 것이 이제 투표함에도 봉인지를 한 세 곳 붙이고, 그 다음에 투표 보관 창구에도 문에다도 붙이고, 이렇게 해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개봉하지 못하도록, 또 개봉했을 때는 그것이 이제 표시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봉인지를 씁니다. 그런데 이 봉인지가 전국이 다 같아요. 그리고 총선 때도 같고, 작년에도 같고, 2017년 대선도 같고, 똑같아요. 그리고 얼마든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3명이 거기다 사인을 하고 붙였다. 그래서 그 서명으로 필적대지로 해서 이게 뜯었나 안 뜯었나를 가린다는데, 글자 세 글자 가지고 필적 감정한다는 거는 법률적으로 지금 안 되게 돼 있어요. A4 용지에도 많이 써야 그래야 그 특징을 찾아내지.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봉인지를 해야 되냐면 시군구 단위로 예상되는 소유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파주가 선거인 수가 한 40만 되는데 한 1,500장 정도가 봉인지가 한 20% 여유까지 해서 그 정도 필요하다고 봐요. 그랬을 때 만약에 요번에 이제 지방선거에 봉인지를 한다 그러면 파주시는 2022 다시 지선 다시 파주 다시 0001부터 01500 이렇게 하면 일련 번호가 인쇄돼서 나온 거기 때문에 누가 나쁜 마음으로 개함을 했을 때 봉인지를 띄고 다른 봉인지를 붙이면 일련 번호가 틀리기 때문에 금방 참관인들이 압니다. 근데 현재는 이 비슷하게 써가지고 넣으면은 이게 진짜 네 필체냐 아니냐 현장에서 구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련 번호만 돼도 일련 번호만 틀리면 이것이 보안성이 담보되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봉인지를 반드시 시군구 단위로 계약을 해서 그렇게 일련 번호를 먹여서 특성화해야 이런 부정을 전국적으로 할 수도 없고 아까 같이 인장도 직접 개인이 갖고 있으니까 이런 게 위조하려는 입장에서는 대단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그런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사전선거할 때는 지금 이제 선거인 명부를 비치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전선거를 하게 되면 총 선거인 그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서 투표를 원활히 진행을 못하기 때문에 본투표처럼 이제 선거인 명부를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 사전선거인 경우에는 본투표처럼 이 선거인 명부를 비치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파주를 기준으로 하면 이제 파주가 시군구의 하나니까 전국으로 아마 270, 80개에 해당할 겁니다. 270개 시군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사전선거할 때는 17곳의 읍면동에서 합니다. 그러면 그곳에 오는 사람들은 사전선거는 어느 지역도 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40만 명의 파주 선거인 총 연명부를 다 놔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투표를 왔을 때 40만 명 중에서 이걸 찾는다는 게 좀 효율이 떨어집니다. 진행도 어렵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오로지 선관위 서버에만 기록이 되는 거야. 이게 실시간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끝나고 나면 출력이 돼요. 선거인 명부가. 오늘 몇 명 했다. 이러니까 이것이 악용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늘릴 수 있는 거예요. 뭐 사전선거를 1000명 했는데 1200이라고 그래도 그렇게 발표해도 실시간으로 감시가 어려우니까 그런 거에 대비해서 실시간으로 나올 수 있도록 관내 사전선거로 들어오면 인원 체킹이 가시적으로 참관인들로 다 볼 수 있게 뭐 출입문 같은 거에 뭐 만들어서 사람이 지날 때마다 카운팅하게 하든가 또 아니면 여러 방법으로 할 수는 있을 겁니다. 이걸 기술적으로 해서 투표하는 걸 실시간으로 몇 명 했고, 그럼 이제 마지막 18, 19조 투표가 끝나고 나면 거기 투표함에다가 봉인지 붙일 때 오늘 한 사전선거 예를 들면 문산읍에 1,500명이 했다 해서 거기 딱 붙이면 나중에 개함했을 때 그렇게 카운트 문산읍 거를 해보면은 딱 맞지요. 이렇게 실시간 카운터가 되도록 하는 그런 보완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네. 그리고 저희 그 황교안 그 비전 캠프에서는 그 전에 부정선거에 있어서 붙어있는 투표지 이런 증거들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파주시에서도 그 붙어있는 그 투표지를 직접 촬영해 주신 이후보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 목사님께서는 직접 보셨을 때 어떻게 생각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예. 이제 뭐 이제 붙어 있다 그래가지고 뭐 이제 4.15 때 같이 이제 뭐 본드 뭐 풀칠이 돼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는 내용이 아니라
접혀 있지.
네.
겹쳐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4장 5장씩 그런 겹쳐 있는 게 이제 또 반씩 접혀가지고 그렇게 이제 무더기로 나온 그런 사례인데, 뭐 선관위에서 설명하는 거는 이제 확진자 투표 때 이제 그 투표지를 이제 유권자들한테 받아가지고 중간에 참관인 입회하에 이제 옮기잖아요.
네.
투표함까지. 옮기는 과정에서 또 가서 또 그걸 또 유권자들한테 투표지를 받아와야 되니까 이제 너무 급한 마음에 그 투표함으로 넣을 때 한 장씩 넣기가 너무 이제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거를 자기네들은 이제 그걸 다 겹쳐서 해갖고 넣느라 그랬다는데, 겹쳐 넣어도 이게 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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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쳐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또 이해가 가는데, 이게 같이 이렇게 펼쳐갖고 겹쳐져 있다고 하는 건 이거는 바로 이제 다 투표지를 하나하나 폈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건데, 하나 펴면서 이렇게 하면 그게 오히려 시간이 더 걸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모순이 있는 그런 얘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또 그 참관인으로 있으면서 또 그 동영상을 찍은 내용이 뭐냐면 개수기 마지막 확인부 그 집계부에서 이제 개수기에서 100장씩을 마지막 확인을 하잖아요. 그 전자개표기에서 100장씩 모아진 거를 또 고무줄을 묶어서 이제 확인부 개수기로 넘어오면 그걸 또 확인을 할 때 그거는 이제 속도가 좀 그 전자개표기보다는 좀 느립니다. 근데 그걸 집중적으로 봤을 때 거기에 그 1번표 속에 2번표, 2번이 찍힌 게 4장이 나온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4장인 걸 모르고 그게 하나 이제 2번이 이제 1번이 막 넘어갈 때 기표도장이 넘어갈 때 2번이 찍힌 게 하나가 눈에 보인 거죠. 그래서 제가 거기 선거 사무원들한테 그거를 그 부분만, 그 100장만 따로 빼가지고 한번 수개표로 확인을 시켜달라 그랬을 때 이제 그 확인을 하나씩 빼서 했을 때 거기서 4장이 나온 거죠. 2번이. 2번이 4장 옆에서 이제 이렇게 빼놓고 그거를 또 이제 저쪽에다가 이제 막 넘겨서 막 섞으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서 이제 제동을 걸었죠. 근데 놔두라고. 근데 뭐 자기네들은 막 빨리 업무를 수행해야 하는데 선관위 직원한테 얘기하라 막 이런 식으로 자꾸 넘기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옥신각신 또 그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자기네들 얘기는 재검표할 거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뭐 미분류표죠. 미분류표로 빠진 거를 이제 재검표다. 그것도 이제 지금 전화놓고 지나놓고 보니 그때는 이제 그렇게 하고 일단 넘어갔지만은 또 지나놓고 보니까 그게 전부 1번표란 말이에요. 1번표 100장씩을 마지막에 그걸 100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 또 마지막 확인을 하는 작업에서 그 속에 2번이 찍힌 표가 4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좀 선관위에서 얘기하는 그 해명이 좀 이렇게 미흡한 면이 많이 있다. 상당히 의혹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겠는가. 예, 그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 하여튼 이번에 우리 뭐 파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참관인들이 이제 우리 개표 참관인들도 마지막에 또 한 10여 분 정도가 또 워크샵을 하고 그렇게 들어갔고 또 이렇게 뭐 굉장히 또 철저히 감시를 하려고 했고 또 심지어는 뭐 드론 입구까지도 이제 그 방청객에 우리 같이 블랙시 하는 분들이 또 방청객석에 서가지고 입구까지도 이제 그 스마트폰을 들고 누가 혹시 또 투표지나 투표함을 가지고 들어오지 않는가 그것까지도 이제 하여튼 지켰으면서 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감시 활동을 펼쳤다고 하는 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 부연에서 투표지가 이제 접혀져 있잖아요. 접혀져 있는데 5장, 어떤 건 7장 이렇게 접혀져 있고 저도 직접 받고 그러니까 투표는 이제 진행을 해야 되니까 이 제기서를 해놓고 이제 진행을 했는데 그게 확률상 바빠서 여러 장씩 놓다고 그래도 다 1번만 접혀 있어요. 접혀 있는 거나 겹쳐 있는 건 전부 1번이에요. 그래서 그는 좀 해명이 안 되고, 또 어떤 선관위 직원은 마침 1번을 지지한 사람이 5명이 반씩 접어서 하나씩 놓는데, 그게 이제 투표함을 옮기는 과정에서 이리저리 조금 흔들리다 보니까 걔들이 우연히 겹쳤다. 그런데 이거는 그냥 즉흥으로 그 사람이 답한 거지, 그럴 가능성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은 제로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투표지가 1번끼리만 보여요, 안에서. 그래서 그것이 한 번에 놓다는 그런 맞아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이제 다른 쪽 개안부에도 이제 그러면 그런 식의 표들이 다른 쪽도 다 이렇게 뭐 또 이렇게 나오는 사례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다른 쪽 개안부도 다 확인해 본 결과에 의하면 다른 쪽 개안부에는 거의 그렇게 뭐 겹쳐서 나오는 투표지가 거의 없었거든요. 유달리 그 지역만 집중적으로 나온 거를 좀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또 볼 때 좀 의혹이 많이 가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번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지나갔는데 이번엔 지방 전국의 이제 부방대 역할이 활동이 있었는데 또 있으면 또 지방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예.
이때 또 부방대 역할이 과연 필요할 건지에 대한 질문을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거를 이번 대선에 사전선거에 대한 문제점은 정말 수사를 해서 하지 않으면은 이게 완전히 밝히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이거를 음모론이다 이렇게 물타기라고 그러기 때문에 수사해서 하면 나올 것 같고, 지방선거에서도 저는 오히려 이제 정권을 잃었기 때문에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이것이 더 획책될 거로 보고, 저는 부방대 활동을 더 강화하고 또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선거에 대한 제도, 법규 이런 거를 교육을 통해서 더 제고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부방대 역할은 더욱 절실히 요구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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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예. 네, 저도 한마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다.
네.
이제 부방대에서 저한테 사전투표 한 5일 전인가? 하여튼 일주일도 안 남은 상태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부방대에서. 거기 이제 담당하신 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파주 쪽에서 그런 활동하는 거를 이제 뭐 또 다른 분들 통해서 이제 들었는지 제 연락처로 이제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냐 그랬더니만은 이제 부방대에서 파주 쪽에 그 부방대 저 참관인 감시위원으로 이제 신청하신 분들이 뭐 한 거의 한 100여 분 된답니다. 이제 전국적으로 다 받으면서 이제 파주 쪽이 한 100여 분 된다고 저한테 오면서 이거를 저한테 이제 좀 뭐 교육도 시키고 그거를 이제 조직을 만들어서 이제 그거를 참관인으로 좀 넣어주시면 안 되냐 그렇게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당황스럽죠. 사실 일주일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기존적으로 제가 또 하던 것도 아직도 이제 마무리가 덜 된 상태인데 그 100명을 받아서 제가 언제 그분들한테 또 다 연락을 하고 그걸 하겠어요. 제가 해보니까 뭐 참관인도 다 시간대가 틀리고 그것도 다 이제 그 형편과 처지가 다 틀리잖아요. 그런 것들 다 맞춰야 되고 또 뭐 그분들이 또 할 수 있는지와 또 못 하는지 또 뭐 또 그 시간대에 들어갈 수 있는지 못 들어가는지 그걸 다 또 맞춰야 되는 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고 또 그것도 또 교육도 시켜야 되고 한 번이라도 그래도 또 교육도 받고 들어가 제대로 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자 그런 게 이제 너무 제가 벅차기 때문에 제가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목사님이 맡아서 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이제 좀 그런 부분이 좀 이렇게 그 부방대 활동에 있어서 요번에 좀 미흡한 점이 아니었겠는가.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지방선거 시간이 좀 있으니까 조금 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좀 뭐 정예 멤버를 이제 제대로 또 이렇게 모집을 하고 조직을 또 만들고 또 교육을 시킨다면은 아마 6월달 지방선거는 더 철저한 감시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저는 뭐 파주 다른 쪽은 모르겠고 파주 쪽은 또 저한테 그런 의뢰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지방선거에 하나 부가 좀 말씀드리고 싶으면 지금 이제 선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파주시 기준에서 다른 데 시군구 다 전국이 동일할 겁니다. 300여 명의 임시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사전선거를 하려면 한 그 투표 관리관은 선관위에서도 공무원을 좀, 그러니까 읍면동에 있는 공무원으로 보직하고 싶은데 이번에 이제 대선에선 그 공무원이 참여를 했는데 지방선거에서는 안 한답니다. 공무원 노지에서. 그 이유는 이제 그 수당이 최저임금 인건비에 미치지 못한다. 그런데 공무원이 그것을 해서 생계하는 게 아니라 원래 자기 저건 보장된 상태에서 부가적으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일반인이 하는 그런 인건비 계산에서 최저임금에 못 미치기 때문에 안 한다. 이렇게 하는 건 설득력이 좀 약하고요. 실제 그럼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300명을 모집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하는 양상은 뭐 자원봉사센터, 농수축협, 읍면동에서 뭐 이렇게 직원들이 추천해주는 뭐 친인척, 또 뭐 이런 사람들을 300명 모집해서 그 신원을 담보도 할 수 없는데 급하긴 하고 이 사람들이 투표 관리관도 하고 그 투표에 전부 종사하는 거는 이 참 부실화돼서 적어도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행정력으로 그 투표 관리관은 공무원들이 할 수 있도록 이건 행정력으로 처리해야 되겠다. 그렇게 강제할 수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추가적으로 좀 들었습니다.
예. 지금 두 분께서 이렇게 의견을 주셨는데 앞으로도 이런 부방대 역할을 통해서 부정선거를 막는데 큰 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지금까지 파주시에서 노광일님과 이호봉 목사님께서 부방대 역할을 해서 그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두 분 나와주신 두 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